자, 여러분, 수행은 왜 하는가 모르는 분들 많아요. 그냥 깨닫고 싶어서요. 그리고 일단 4박 5일 수행을 하고 나가시면 그 다음에 변화가 있어야 돼요. 삶의 변화가. 근데 늘 살던 그대로 살아. 그러면 수행자가 아니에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그 얘기는 수행을 왜 하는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많은 수행하려는 분들이 내 목적이 뚜렷하지 않고 잘못된 목적을 가진 분이 많아요. 예를 들어 돈 벌려고, 직업 얻으려고, 나 이렇게 출세하려고. 그게 목적이 되는 분이 많아요. 그러면 뭔가 초점이 안 맞은 거예요. 수행의 목적을 제대로 파악 못 하신 거예요. 자, 여러분, 수행은요, 마음을 사용하려고 하는 게 수행이에요. 모든 근본이 마음임을 알고 내가 그 마음을 잘 다스리고 부리고 써서 생활 중에 그 마음을 잘 이용하고 쓰고 마음을 통해서 기쁨을 얻으려고, 그래서 그 마음 다스리는 법, 마음 부리는 법을 알아가는 게 바로 이 수행이고요. 4박 5일은 그래서 참가하는 거예요. 마음의 실체를 알고 그 마음을 어떻게 하면 잘 쓰는가, 그거에 대해서 공부하고 이제 4박 5일 동안 배웠으면 나가서 그걸 실제로 써보고, 그게 수행자예요. 그래서 수행이 일단 되고 4박 5일에 나가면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무엇인가? 마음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마음이라고 즉시 대답이 나와야 돼요. 무엇을 하고 싶은가? 마음을 잘 사용해서 마침내 마음과 몸의 주인이 되는 게 바로 이 공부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왜 태어나는가? 이 팔다리를 갖고 인간의 몸으로 마음 안에서 사랑과 기쁨 느끼려고요. 감사하면서 살려고요. 특히 서로서로 사랑하려고요. 저기 우리 강아지 순둥이조차 사랑하고 우리 엄마 아빠를 소중히 여기고 내가 내 새끼 예쁘게 잘 키우고 그렇게 마음을 잘 써서 기쁨을 느끼고 행복과 감사를 느끼면서 살아가려고 태어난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못하는 이유가 마음 다스리는 법을 모르는 거예요. 마음 부리는 법을. 그거 배우려고 오신 거예요. 여러분, 깨달음으로 가는 과정을 표시한 그림 중에 십우도라는 게 있어요. 거기 보면 동자승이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소가 나와요. 소는 마음을 상징하죠. 그 소를 잡아서 소를 찾는 것부터 시작해요. 동자승이. 소를 찾아서 소를 잡습니다. 붙들어서 소가 막 날뛰는데 그거를 길을 들여서 마지막에 그림이 어떻죠? 소 위에 올라타고 피리를 불면서 집으로 돌아와요. 그리고 그 집에서 소는 사라지고 자기만 남고 마침내 나도 사라지고, 이렇게 그림이 10가지 단계로 소로, 마음을 소로 표현해서 나온 게 불가에서 얘기하는 십우도라는 그림이 유명한 그림이 있는데, 거기 보면 이 수행의 의미가 너무나 잘 나타나 있죠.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우는 게 수행이에요. 마침내 소 등 위에서 피리를 불고 마음을 즐길 수 있는 단계까지 가는 게 수행이라, 여러분 마음이 모든 것이라고, 마음을 다스리고 부리는 게 수행이라고 확실히 알아줘야 그게 수행의 목적을 올바로 파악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수행 왔을 때는요, 현대인들, 머리에 생각으로 사는 많은 현대인들은요, 마음이 아니라 이 물질이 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혜라님, 저는 너무 부모님한테 효도하고 싶어요. 어머님한테 효도하고 싶은데 우리 부모님이 너무너무 고생해서 날 대학까지 보내고 그래서 효도하고 싶은데 나는 돈을 조금밖에 못 벌어요. 그래서 돈을 조금밖에 못 드리고 효도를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효도를 돈으로 한다고 생각해요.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진짜인데, 마음이 모든 것이고 마음이 진짜고 마음을 쓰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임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마음으로 어머니나 아버지에게 진심으로 낳아주셔서 고맙다고 사랑한다고 해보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물었죠. 그랬더니 그래 본 적이 없대. 아유, 제가 쑥스러워서요. 쑥스러운 놈이 누구죠? 관념입니다. 수치심의 관념이죠. 그 관념 때문에 내가 누려야 될 기쁨을 빼앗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4박 5일 동안 열심히 청산해서 그 마음 사용하는 법을 배우세요. 그래서 부모님에게 마음의 선물을 드리세요. 부모님이 더 기뻐하고 내가 마음 선물 드릴 때 당신이 돈을 주는 것보다 더 기뻐합니다. 돈도 마음의 표현이에요. 여러분 돈 드릴 때 사랑하고 고맙다는 의미로 드리는 거죠. 그렇죠? 근데 내가 어쩔 수 없이 돈을 줘. 눈치 보면서 미워하면서 혹시라도 돈을 준다면 그거는 사랑의 표현이 아니기 때문에 그 돈을 받는 사람도 불쾌하고 내가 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사실은. 휴지에 불과하죠. 오히려 그 돈은 독이에요. 내가 마음에 사랑을 실어서 주지 않는다면. 그래서 그분이 4박 5일 동안 열심히 청산을 했어요. 청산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마지막 날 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죠. 전화를 해서 어머니 낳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표현했어요. 어머니가 가만히 계셨대요. 너무 놀랬겠지. 얘가 뭘 잘못 먹었나. 이제까지 살면서 대화라고는 진지 드셨습니까? 네, 저도 먹었습니다. 네, 네. 두 마디 하고 그냥 끊었던 통화가 전부인데 갑자기 전화해서 낳아주셔서 감사하다고 그러고 사랑한다고 하니까 엄마가 놀랐겠죠? 그런데 가만히 있더래요. 전화기 너머로. 그래서 자기가 한마디 더 했대요. 엄마, 나는 다시 태어나도 엄마 아들로 태어나고 싶어요. 엄마가 내 엄마에게 너무 자랑스럽고 고마워요. 하니까 수화기 너머로 막 울더래요. 어머니가 우는데 그 울음소리를 듣는 순간 자기 가슴에서도 뭐가 뭉클하게 깨지면서 눈물이 나오더래요. 같이 막 울었대요. 울면서 이렇게 행복한 순간이 있었나. 어머니에게 귤박스를 사다 드렸을 때, 어머니에게 돈을 드렸을 때 수많은 순간을 떠올려 봐도 이렇게 행복하게 느껴진 순간이 없었다고 자기가 고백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어머니 마지막 말이 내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내가 이렇게 살아서 너한테 사랑한단 말을 들을 줄 어떻게 알았겠니? 그러면서 어머니 마지막 말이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사랑한단 말을 들은 남자가 너다 이러더래요. 이게 얼마나 표현에 인색한지 말해주는 거죠? 아니, 아버지한테 못 들었던 거예요. 살면서 남편한테 못 들었던 거예요. 우리가 왜 삽니까, 여러분? 왜 살아요? 밥 먹고 똥 싸려고요? 돈 주려고요?
마음을 서로 느끼고 마음으로 공감하고 사랑 주면서 거기에서 기쁨과 행복을 얻으려고 사는데 한 번도 없었던 거예요, 엄마가. 그러면서 내가 아들을 너무 잘 낳았구나. 내가 이렇게 행복하려고 너를 낳나 봐. 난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고 태어나서 가장 행복하다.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여러분. 이게 수행자의 삶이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수행하는 거예요. 마음을 주고받고 소통하고 마음을 쓰는 거죠. 마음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소통하고 그 사람에게 행복을 주고 내가 또 그 기쁨을 느끼려고 하는 거고, 또 하나 일을 통해서도 여러분 일을 자기가 지금 일하는데 너무 짜증나요 하는 분 마음으로 하고 있지 않아요. 머리로 하고 있어요. 마음으로 하는 어떤 것은 또 다 기쁨을 느껴요, 여러분. 마음으로 하는 건 보람되고 기쁘죠. 여러분이 어떤 일을 미친 듯이 했어요. 그랬더니 그걸 끝나고 나서 그 결과물을 봤을 때 너무 행복해. 우리 조경팀이 여기 자운선가에 막 이렇게 조경을 했어요. 마지막에 한 바퀴 쭉 돌면서 그 조경된 걸 딱 봤어요. 제가 엄한비님한테 물었죠. 보시니까 어때요? 아유, 너무 뿌듯하고 좋아요. 행복해요? 마음이에요. 일을 마음으로 했을 때 결과물을 보고 마음으로 기쁨을 느끼는 거야. 여러분이 밤을 새고 했는데 그걸 보면서 너무 뿌듯하고 사람들이 와, 대단하다. 그럴 때 여러분 기뻤을 거예요. 마음으로 하면 행복합니다. 일하는 과정이 행복해요. 마음을 실으면. 마음을 안 싣고 있기 때문에 일이 지겹고 짜증나는 거예요. 수행자가 된다는 건 이렇게 마음으로 하는 걸 배우는 거예요. 일을 이제까지 머리로 하다가 공부하고 마음 공부하고 사보고 일하고 갔더니 일을 할 때 하나님 너무 행복해요. 예전엔 부인과 얘기하는 게 짜증났는데 부인 마음을 느끼면서 하니까 너무 행복해요. 모든 면에서 이렇게 마음을 부리고 쓰고 하는 게 바로 수행이에요. 실천적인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게 한 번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4박 5일 수행 참가해서 같이 몸과 마음으로 교류하면서 마음을 다스리고 쓰고 부리고 완전하게 몸과 마음의 주인이 돼서 내가 몸과 마음을 완전히 부리고 다스릴 수 있을 때까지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는 과정이죠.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될수록 나는 더 큰 기쁨과 행복을 느끼고요. 나는 많은 사랑을 사람들한테 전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마음 공부를 잘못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 마음 공부를 통해서 돈을 얻을게요. 마음 공부를 통해서 누가 사랑하는 사람을 얻을 거예요. 직업을 얻을 거예요. 여러분, 그거는 아직도 수행이 뭔지 모르는 분이에요. 물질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분은. 그리고 결과를 중시해요. 마음 공부하는 사람은 마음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내가 누구에게 물건을 줄 때 또는 선물을 줄 때 내가 눈치 보면서 이 선물을, 뇌물을 줘야 내가 출세할 것 같아서 줘. 주지 마세요.
그거는 여러분의 진심이 담겨 있지 않죠. 그 물건은 쓰레기입니다. 저주예요. 독이에요. 오히려. 내가 거기에 내 마음을 실어서 정말 사랑하고 감사해서 그걸 물질로 표현하고 싶어. 이래서 주는 게 선물이에요. 여러분. 마음을 중시하죠. 물질을 중시하지 않죠. 또 과정을 중시해요. 결과를 중시하지 않아요. 여러분 밥 먹을 때 맛있죠? 맛있게 먹어요. 그렇죠? 그래서 맛있게 먹고 나온 찌끄러기가 뭐예요? 똥이잖아. 똥을 쫓아가는 꼴이에요. 나는 맛있게 먹으면 돼. 일할 때 열심히 즐겁게 하고 같이 사랑하고 사람에게 사랑을 주면 돼. 내가 이 대가로 뭐를 바래. 오는 거 열심히 일하면 돈이 오죠? 그건 그냥 대가일 뿐이에요. 결과물일 뿐이라고. 똥에 집착한다면 이상하죠? 그렇죠? 결과를 충분히 즐겼는데 똥이 아니라 돈까지 줘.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렇게 느낄 수 있어야 수행자예요. 그래서 마음 공부를 많이 잘못 알고 계시는 분이 있어. 나는 경전을 3,000권 읽었어요. 마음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알아요. 나는 깨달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사람들 앉혀놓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심지어 자기 부인도 가리킵니다. 막 앉아봐. 깨달음은 이런 거야. 막 가리켜요. 부인이 싫어하면 너는 왜 이렇게 저급하니? 인간은 모름지기 도를 닦아야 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마음 공부가 뭔지를 모르는 분이죠. 나로 인해 부인이 감동하고 사랑을 느낄 수 있어야 되고 그 과정이 너무 행복하고 즐거워야 되고요. 그렇죠? 그 결과물이 감사와 사랑과 행복으로 나타나야 돼요. 여러분 수행자의 마음의 결과물은요. 일반인들은 돈이나 물질이나 명예나 출세지만 수행자가 삶의 결과물, 내가 마음을 쓴 사랑의 결과물이 있죠. 삶을 통한 열매가 나타나요. 그 결과물은 사랑과 감사예요. 여러분 삶에서 사랑과 감사가 열매 맺지 않는다면 진정한 수행자가 아니다. 잘못하고 있다. 남편이 수행하고 갔는데 부인이 여보 당신 너무 달라졌어. 너무 사랑해. 그리고 당신이 내 남편인 게 너무 감사해. 그러면 사랑과 감사의 열매가 맺고 있는 거예요. 직장에서 일을 하는데 상사가 당신 같은 부하 직원이 있어서 너무 고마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동료들이 당신과 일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그리고 여러분이 일한 결과물이 세상에 크게 도움을 되고 많은 사람들이 그걸 늘 누리고 즐기고 많은 사람들의 생활에 이로움을 줬어. 그래서 여러분이 보람을 느꼈어. 이게 바로 삶의 결과물이에요. 세상을 향한. 그게 나타나지 않으면 여러분 삶은 하찮은 것이다. 여러분이 대통령을 했어도 하찮은 것이다. 여러분이 돈을 1,000억, 3,000억, 몇천억을 벌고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자 할지라도 그 인생은 죽을 때 반드시 허망하다.
여러분 죽을 때 돈 많이 벌을 것, 내가 더 출세해서 장기 집권해서 마지막 독재자로 끝까지 사람들을 위해 권력을 부릴 것, 뭐 이렇게 그걸 후회하는 사람 없어요. 어떤 걸 후회합니까? 마음 쓰지 않은 걸. 내가 우리 부인 한번 안아줄 걸. 내가 좀 우리 자식들을 한번 키울 때 한 번 더 봐줄 걸. 내가 좀 우리 그때 그 직장 동료 어려울 때 좀 도와줄 걸. 이런 걸 후회해요. 마음을 사용하지 않은 거, 마음으로 사랑하지 않은 거를 후회하지 물질적인 걸 후회하지 않죠. 가장 위대한 삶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여러분이 돈을 얼마를 벌건 어떻게 출세를 하건 어떤 인간이 되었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여러분의 삶에서 사랑과 감사의 열매가 나타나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감동하고 사랑할 수 있고 마음을 느낄 수 있다면, 타인의 마음을 감동시킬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은 위대한 거예요. 작고 단순하고 소박하지만 가장 위대하고 죽을 때 전혀 여한이 없을 거예요. 지금 이 순간 죽어도 하나도 후회가 없을 겁니다. 완전한 삶을 살았으니까요. 물질적인 삶은 헛개비의 삶이기 때문에 그 삶은 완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허망하고 아무리 오래 살다 죽어도 진정한 삶을 살지 않았기 때문에 허전하고 허망하고 헛되게 느껴지는 거예요. 잘 살았다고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만 마음 안에서 참 삶을 살고 누리고 그리고 마지막을 맞는 사람은 그 생이 짧다 할지라도 그 생은 영원하고요. 모든 사람의 마음에 기억되고 나는 지금 이 순간 죽어도 여한이 없을 정도로 완전한 삶을 단 찰나를 살아도 완전하게 살았기 때문에 보람이 있는 거죠. 그게 진정으로 위대한 삶입니다. 많은 분들 자기 자신의 삶이 지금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점검해 보십시오. 어떤 게 잘 산 삶입니까? 여러분이 마음 공부를 하지 않고 잘 살았다고 할 수 없죠. 깨닫지 않고 참 삶이라고 할 수 없어요. 진정 위대하고 소박하지만 단순하지만 위대하고 멋지고 위대한 삶을 살고 싶은 많은 분들, 참 삶을 살고 싶은 많은 분들 수행을 꼭 해보십시오. 수행의 올바른 목적을 알아서 지금 공부하시는 많은 분들 삶 속에 사랑과 감사를 실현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